자, 우리 재영솔루텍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20년 경력의 최고의 투자 전문가 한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 다들 주말 잘 보내고 계시죠? 저는 지금 현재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시간이요. 자, 2월 7일 토요일 밤 10시 17분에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 자, 제가 이 시간에 또 영상을 촬영을 하고 있는 거는 아무래도 이제 재영솔루텍 앞으로 또 주가의 흐름이 어떻게 갈 것인가 이런 부분을 많이들 이제 궁금해 하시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부분을 한 번 더 짚어드려 보고자 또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또 이 시간에 영상을 촬영을 하게 되면은 제가 업로드는 또 내일로 걸어 놓을 거니까요. 요 점만 양해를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그러면 재영솔루텍 주가의 흐름이 이제 어떻게 움직일 것인가 요거 또 말씀을 드려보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딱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바로 또 재영솔루텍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은 재영솔루텍 제가 이거 앞으로 또 주가의 흐름이 어떻게 갈 것인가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겠다라고 했는데, 일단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 건 이겁니다. 지금 재영솔루텍 제가 이제 최근에 또 영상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자, 이런 지금 내용들을 보시게 되면은 제가 뭐 오늘 같은 경우도 영상을 또 올려드렸으니까 보시다시피 이제 외인들이 갑작스럽게 지금 매수세를 계속해서 늘려나가고 있고, 그와 동시에 공매도 잔고가 계속해서 감소가 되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고 있다라는 거는요, 당연히 여러분들 이제 자연스럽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공매도 물량을 상환을 시키고 그로 인해서 주가를 어느 정도 딱 반등을 시키기 위한 그런 하나의 좀 밑그림을 그리고 있는 단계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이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주가가 당연히 상승이 나오는 거는 이제 알겠는데, 사실 뭐 주가가 상승이 나와 봐야 이 앞에는 전고점까지는 뚫지 못할 거란 말이에요. 제가 이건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가 지금까지 여기서 주가가 쭉 올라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주는 이 과정에서는요, 앞으로 이제 재영솔루텍이 이 OIS를 삼성전자의 독점으로 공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실적이 굉장히 많이 또 우상향을 할 것이다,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되면서 주가가 올라갔던 거거든요. 그러면 이런 지금 실적이 우상향이 될 것이다 라는 것들이 반영이 되어 있는 상황이었다면 이제 이 반영되어 있는 이런 하나의 그 시장의 기대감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좀 이제는 만족을 시켜줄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이 기대감을 만족시킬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습니까? 당연히 이제 시간이 지났을 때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에 뭐 예를 들어서 올해 1분기 혹은 올해 2분기의 실적이 정말 잘 나와준 이런 모습들, 혹은 이제 삼성전자를 대상으로 뭐 수주공시나 이런 것들이 딱딱딱 터져주는 이런 모습들이 나와야 이제 시장에서 기대하고 있는 이런 기대감을 만족을 시켜줄 수 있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겠죠. 그러면 지금 이 재영솔루텍 우리가 어떤 거를 좀 생각을 해봐야 되냐면, 그럼 앞으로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종목이 결과적으로 이제 주가가 이제 다시 한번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제 시간이 어느 정도 좀 흘러가야 되는 거고, 그럼 그 과정에서 주가의 흐름이 어떤 식으로 만들어질 것인가, 이거를 우리가 지금 예상을 한번 해봐야 되는 거잖아요. 제가 이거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가 이제 만에 하나 뭐 실적이 안 나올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이런 지금 우려감은요, 저는 잠시 좀 접어두셔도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결과적으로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진짜 스마트 카메라 사업부까지 인수를 한 상태에서 지금 현대차와 함께 지금 아예 그냥 휴머노이드 로봇을 같이 이렇게 합작을 해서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해놓은 상황인데, 그렇다라는 건 휴머노이드 로봇에 들어가는 눈의 역할을 해주는 이 카메라가 엄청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카메라에 여러분들 떨림 현상이 발생을 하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그럼 이 떨림 현상이 발생이 안 돼야 되는 상황에서는 자연스럽게 OIS를 이제 자연스럽게 공급을 받아야 되는데, 삼성전자가 갑자기 여기에서 다른 회사에게 OIS를 공급을 받겠다고 다른 회사를 찾게 된다? 이거는 여러분들 그냥 말이 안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올해 1분기나 2분기부터는 실적이 확 증가를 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줄 거다. 그러면 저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올해 한 1분기쯤부터 실적이 확실하게 좋아진다라고 하는 거는 적어도 이제 올해 4월이나 한 5월쯤은 되어야지만 이런 지금 실적에 대한 여러 가지 내용들이 나오게 될 거고, 그럼 그 기간 동안은 여러분들 지금 2월이기 때문에 2개월에서 3개월 정도의 시간이 남아있잖아요. 그러면 그 기간 동안에 이제 재영솔루텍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헤드앤숄더를 보면 만들기 위해 주가가 올라가서 단기 반등을 보여줄 거고, 그런 다음에 주가가 또다시 내려와서 여기서 바닥권을 형성을 했다가, 자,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던 요 우상향 추세 있죠. 이 우상향 추세 여러분들 하단 부분과 딱 맞다는 그 구간에서 주가가 또다시 올라가기 시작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줄 거다. 과거에 L&F 같은 이런 회사들을 보시게 되면은 여기서 이제 헤드앤숄더가 나오면서 주가가 올라갔을 때 이 종목 또한 여러분들 이 밑에서부터 올라오고 있는 장기적인 우상향 추세의 하단 부분까지 주가가 내려왔어요. 그런 다음에 시간이 어느 정도 흐른 다음에 그 전고점을 돌파하고 신고가를 갱신을 했던 걸 생각을 해본다면 지금 당장에는 단기 반등에 우리가 좀 수익을 내고 그 다음부터는 우리가 중장기 투자로 끌고 갈 줄 알아야 되는 이런 회사가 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이 회사 나중에 주가가 2만원, 3만원까지도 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들 걱정하지 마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죠. 그러면 앞으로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 주가의 흐름이 이제 또 추가적으로 어떤 식으로 움직이게 될 것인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대신 그 전에 우리가 요즘 시장에서 어디에다가 제대로 포커스를 두면서 매매를 해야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가, 자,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이어가도록 할 건데요. 자, 여러분들 최근에 요 코스피 시장 그리고 이제 코스닥 시장 굉장히 강하게 이렇게 올라가는 이런 추세를 꾸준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금요일, 목요일 이렇게 이틀 동안 어느 정도 조정을 좀 보여주는 듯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긴 했지만 결국에 이 올라가고 있는 이 추세 자체가 죽지 않았고요. 지금 정부에서 계속해서 주식시장을 부양시키려고 하는 의지 자체가 굉장히 강한 시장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조정이 보여진다라고 할지라도 또다시 올라가면서 이제 새로운 신고가를 만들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되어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제 불장이 계속해서 더 이어질 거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는데, 그럼 이렇게 불장이 이어질 것이다라고 생각이 드는 이런 상황에서는 당연히 이제 우리도 이 시장에 올라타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고 수익을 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한다는 건 이제 이 시장에서 수급이 어디로 쏠리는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파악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이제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을 하셔야 되는 건데, 사실 대부분의 투자자분들께서 이제 하루 종일 시장을 보는 게 아니라서 이런 수급의 움직임을 파악한다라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하루 종일 또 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또 이렇게 시장에서의 움직임이 어떤 식으로 이렇게 흘러가고 있는가 이런 걸 또 제대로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적어도 제 채널에서 이렇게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이 부분에 있어서 조금이라도 더 도움을 얻어 가실 수 있도록, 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하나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도움을 드리고 있거든요. 자, 지금 이 텔레그램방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 2월 6일 또 금요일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주요 이슈들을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자, 이제 중간중간에 이런 단타 종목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수익을 내셔야 되나 요것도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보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2월 6일 요 금요일 날짜고요. 자, 이렇게 단타 종목 제가 LK삼양이라는 종목을 시초가 매수하셔라 라고 8시 49분에 이렇게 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었었죠. 자, 그러면 LK삼양이 과연 어떻게 움직였었는가를 우리가 좀 살펴봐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금요일 장 초반에 마이너스 3%로 시작을 했다가, 자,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해주는 이런 모습을 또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저에게 또 종목 받아가신 분들께서는요, 하루 만에 더 큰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 있고, 제가 금요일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 목요일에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보시면 여러분들 2월 5일 다 목요일 날짜 확실하게 보이실 거고요. 보시다시피 제가 골드NS라는 종목도 여러분들께 매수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이제 과연 이 지금 목요일에 골드NS는 어떻게 움직였는가 이런 걸 또 생각을 해본다면은, 자, 목요일 장 초반에 보합으로 시작을 했다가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이렇게 제가 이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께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건데요. 제가 왜 이렇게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있냐면, 이제 제가 항상 영상을 찍을 때마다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서 저 응원해주시는 분들 너무나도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께 제가 너무 감사한 마음에 조금이라도 보답을 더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텔레그램방을 운영을 하고 있는 거고, 실제 이 텔레그램방에 들어와서 이제 꾸준하게 수익 내서 고맙다고 저에게 인증을 보내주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자, 지금 이게 여러분들 그 우리 텔레그램에 계신 우리 가족분들께서 저에게 보내주셨던 인증인데, 자, 이분 보시게 되면은 12월 5일부터 이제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시작을 하면서, 자, 최근에 여러분들 보시면은 1월 28일까지도 계속해서 수익을 냈다라고 저에게 인증을 계속 보내주셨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한 달 넘어가는 기간 동안에 이분이 꾸준하게 수익을 내서 누적 손익만 거의 450만 원 정도가 돼요. 이거 여러분들 적은 돈 아니잖아요. 우리가 소액으로 시작을 해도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 내는 습관만 가지고 있다면 여러분들의 계좌가 확실하게 불어날 수 있는 거다. 이렇게 자신 있게 저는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 거니까, 아, 그러면 나도 이 텔레그램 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정말 확실하게 꾸준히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진행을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항상 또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겁니다. 자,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이 텔레그램방 링크 받아가셔서 여러분들이 요거를 딱 클릭을 하시면은, 자, 이제 어떤 분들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가를 제가 확인을 해서 한 분 한 분 입장을 시켜 드리는 건데요. 자, 지금 텔레그램방 여러분들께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또 이기영님께서 저에게 입장 요청을 주셨고, 이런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볼 때마다 그룹에 추가 버튼을 눌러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룹에 추가를 딱 누르게 되면 이기영님이 그룹에 추가되었습니다 라고 나오는 거 보이실 거고요. 이렇게 제가 실제 우리 시청자분들을 모두 다 텔레그램방에 입장을 시켜 드리고 있는 거니까, 아, 그럼 나도 이 텔레그램방에 정말 빨리 잘 들어와서 이런 단타 종목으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매매 진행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분들이 계시면요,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에 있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클릭을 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이렇게 연결이 될 거예요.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텔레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텔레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놓은 요 텔레그램방의 링크를 다 여러분들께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려고 하니까 요번에 이 텔레그램방에 여러분들 꼭 많이들 들어오셔서요, 정말 확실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텔레그램방 그리고 단타 종목에 대해서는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자, 여러분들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시 재영솔루텍으로 돌아와서요. 아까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만큼 지금 이 재영솔루텍이라는 회사가, 자, 이제 앞으로 당연히 주가가 여기서 더 올라갈 수는 있는, 자, 이런 상황이고, 우리가 중장기적으로 바라봤을 때는 이 앞에는 8,100원도 돌파를 할 수밖에 없는 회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반드시 저점 잡고 매수를 할 줄 아셔야 된다, 이렇게 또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자, 그럼 앞으로 이제 재영솔루텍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어떤 식으로 좀 바라봐야 되는가, 요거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 일단은 그럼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헤드앤숄더가 분명히 나오면서, 자, 이제 주가가 이제 하나의 좀 파동을 만들어 줄 건데, 헤드앤숄더라고 하는 건 여러분들 어느 정도 비례해서 대칭으로 움직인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이 옆에서 왼쪽 어깨가 만들어진 기간이 있으면 이 기간과 굉장히 유사한 기간 동안에 오른쪽 어깨가 만들어진다. 그러면 이제 재영솔루텍이 이 앞에서 왼쪽 어깨를 만들기 위해서 주가가 상승이 나왔다가 하락이 나오는 이 기간이 어느 정도 기간이었냐면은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여기가 언제였어요? 12월 26일부터 시작해서 1월 13일까지니까 한 2, 3주 정도의 기간이 만들어졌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조만간에 분명히 주가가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오른쪽 어깨를 만들 건데, 그 오른쪽 어깨를 만드는 기간 자체가 2, 3주 정도가 걸리는 거고, 그건 이미 여기서 여러분들 양봉으로 변곡점이 나왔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시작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가 대략적으로 2월 2일이니까 아무리 못해도 2월 말, 근데 2월에도 설날이 껴있으니까 3월 초까지도 여러분들 이 오른쪽 어깨 라인이 만들어지는 이런 모습이 보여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 뒤로는 이제 주가가 내려와서 바닥을 만들 거고요. 그 바닥을 만드는 기간이 한 달에서 두 달 정도의 시간이 걸린다라고 했을 때, 그럼 우리는 이 바닥에 만들어지는 기간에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가는 식으로 이제 매매를 해야 되고, 그럼 이제 아마 올해 5월쯤에 이제 확실하게 실적이 발표가 되거나 이제 여러 가지 이슈 이런 것들이 나왔을 때는요, 이 앞에는 이 전고점이 확실하게 돌파가 되는 모습이 분명히 보여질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재영솔루텍 조만간에 나와줄 수 있는 이 단기 반등에서는 우리가 수익을 내고, 그런 다음에 이렇게 다시 한번 내려왔을 때는 바닥권에서 우리가 꾸준하게 물량을 모아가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면서 이제 더 추가적인 내용은 제가 다음 재영솔루텍 영상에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재영솔루텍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할 건데요. 자, 일단은 여러분들, 자, 영상을 좀 마무리하기 전에 요즘 시장에서 정말 중요한 게 무엇인가 제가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2025년 한 해 동안 만약에 수익률이 별로였다라고 한다면 2026년도에는 어떻게 하면서 우리가 수익률을 끌어올릴 수 있을 것인가? 자, 요거 하나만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우리가 사실 2026년도가 되면서 이제는 확실히 시장의 주도 섹터가 좀 정해져 있는 상황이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2026년도에는요. 자, 이제 지금까지 AI의 소프트웨어의 이런 지금 기술 개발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졌다라고 한다면 이제는 이 소프트웨어를 탑재를 시키는 하드웨어 쪽에 대한 이런 기술 개발이 이루어지게 되면서, 즉 하드웨어, 로봇 등을 비롯한 이런 여러 가지 이런 하드웨어 쪽이 굉장히 주도 섹터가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고, 그렇다는 건 당연히 AI는요 계속 꾸준하게 올라가게 될 거긴 하지만 이로 인해서 파생되는 뭐 로봇 등을 비롯한 혹은 이제 IoT, 완전 자율주행 이런 쪽이 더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생각을 해야 돼요. 아무래도 계속해서 이 AI라고 하는 생태계가 커져가고 있기 때문에 AI가 또 주도 섹터가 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러면 당연히 이 AI로 인해서 같이 동반 성장할 수 있는 섹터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고 그 섹터에 관련되는 이런 종목들을 미리 매수를 한다면 여러분들께서는 당연히 여러분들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할 수 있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는데요. 자, 그럼 이제 어떤 종목이 과연 이런 지금 굉장히 큰 수혜를 받을 수 있을 것인가 라고 한다면 저는 이제 우선 원익홀딩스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제 원익홀딩스 같은 경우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자, 이제 그 알레그로핸드, 자, 로봇 관련되는 모멘텀으로 인해서 이 회사의 기술력이 부각이 되면서, 게다가 현재 여러분 아시겠지만 이제 원익홀딩스의 이 알레그로핸드가 이제 상용화가 될 것이다 라는 것들이 미리 다 선반영이 되다 보니까 엄청나게 주가의 큰 상승이만 나왔었는데, 보시면 여러분들 무려 1년 만에 1200%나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근데요, 요즘 여러분들 이런 세력주들의 패턴은 순식간에 물량을 한 번에 다 매집을 한 다음에 이 매집되는 물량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번에 2026년도에 올라갈 종목들 중에서 과연 세력주들은요, 지금부터 세력들이 물량을 모아갈 이런 타점이다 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자, 제가 이 원익홀딩스 아까 말씀드렸던 1년 만에 1200%나 상승을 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기 전에 제가 분명히 여러분에게 뭐라고 했다? 이거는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2024년 11월 14일을 보시게 되면 제가 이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을 매수해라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 이유가 뭐였다? 바로 이제 이런 뉴스가 나오면서 원익홀딩스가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을 했었고, 이거는 정말 큰 이슈이기 때문에 이거 눌림목을 딱 줬었던 2014년 11월 14일에 이건 여러분들 진짜 매수를 하셔야 된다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자, 이때 당시 여러분들 주가 보세요. 제가 매수가를 2,300원에 말씀드렸는데 지금 뭐 3만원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종목들을 미리미리 이렇게 잡아놓고 매수를 하시면은 한 해 동안에 정말 큰 수익을 보고 이거 하나로 주식농사 끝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 아까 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어떤 섹터에서 주도주가 나올 것인가 라는 걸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그와 관련해서는 제가 당연히 여러분에게 2차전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2차전지라고 하는 게 우리가 단순하게 이전에는 전기차 쪽에 이제 사용되는 이런 2차전지 요거에 대해서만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이제는 아시겠지만 여러분들 2차전지가 점차적으로 ESS 쪽에 대한 이런 비중이 점차적으로 높아지고 있는데, 자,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요 ESS 쪽에 대한 수요가 전 세계적으로 엄청나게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왜냐면은 아무래도 이제 우리가 에너지나 이런 것들을 제대로 저장을 해서 이 에너지를 저장하는 이 시스템, 즉 ESS 에너지 저장 장치로 인해 계속해서 전력을 공급을 해주는 게 AI 생태계에 있어서 필수적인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ESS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2차전지 회사들은요, 자연스럽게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 게다가 지금 현재 리튬의 가격을 여러분들께서 찾아보시면요, 자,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리튬의 가격이 벌써 톤당 15만 위안이 넘어갈 정도로 계속해서 이런 급등세를 보여주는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이제 리튬의 가격도 올라가는데 ESS의 수요가 늘어나면서 판가가 인상이 된다면 앞으로 2차전지 회사들은 당연히 큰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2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주도주를 좀 찾아볼 줄 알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이 지금 2차전지 관련주 중에서 어떤 종목이 주도주가 될 것이냐라고 한다면 제가 이 종목을 하나 찾아서 가지고 왔어요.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뭐 하는 회사냐? 바로 ESS에 들어가는 여러분들 부품을 생산하는 회사인데, 지금 현재 삼성 SDI나 LG 엔솔 등을 비롯한 이런 ESS 생산 회사들과 함께 이제 협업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되게 높고요. 게다가 이 회사가 가지고 있는 이런 기술력이 특허가 되어 있는 기술력이기 때문에 특허를 받은 기술력으로서 다른 회사가 이제 침범할 수 없는 그런 시장을 갖고 있는 회사라서요. 정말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보시게 되면 이미 세력들의 매집 물량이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이제 바닥을 다지면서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물량을 모아 가시면 돼요. 자, 그럼 이 종목 여러분들께서 아, 나도 그럼 이거 빨리 지금부터 물량을 모아가면서 내가 정말 2026년 한 해 정말 큰 수익 볼 수 있는 매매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신다면요. 자, 여러분들 제 모든 영상 설명 하단 부분을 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항상 링크를 걸어 놓고 있는데요. 요 링크 여러분들께서 딱 클릭을 하시면 바로 이렇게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연결이 됩니다. 이런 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는 저에게 대시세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께만 제가 이렇게 찾아놓은 요 대시세 종목 여러분에게 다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니까요. 이번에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꼭 많이들 받아가셔서요. 정말 여러분들께서 큰 수익 볼 수 있는 이런 매매를 반드시 진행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대시세 종목에 대해서는 딱 요 정도까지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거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